될 것 같은데 맨날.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받은 복을 누려라. 받은 복을 누려라. 오늘 설교 제목은 받은 복을 누려라 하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았기에 그 복을 누리는 삶이 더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전도 표제가 흔히 예수 믿고 복받자였습니다. 이 말은 기복신앙을 그대로 드러낸 말입니다. 기복신앙이, 기복신앙이란 본인에게 득이 되는 복을 바라는 신앙 형태를 말합니다. 여기서 복이란 재물과 무병장수, 내대의 공덕, 자손의 번창 같은 욕심을 포함합니다. 사실 누구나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잘 된다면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기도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었으니 내가 더 잘 믿게 된다는 구조입니다. 그러나 이는 너무나 순진한 생각이고 또한 자신의 욕망만을 위한 생각입니다. 이것이 기복주의의 생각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은 내가 잘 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누가 왜 하나님을 믿느냐고 물으면 나 잘 되려고 믿는 거죠 어, 라고 대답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나에게 이익이 없다면 왜 믿겠는가 할 때의 이익이 물질적 부나 명성, 건강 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믿는 것입니다. 또 믿은 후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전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기복신앙에서 <clears throat> 벗어나는 것은 성숙한 신앙으로 이어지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사모니즘적인 기복신앙에서 벗어나야 신앙의 성숙이 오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주제로 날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는 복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성장, 성숙하는 것이죠. 이렇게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을 때 복을 누리는 기본적인 신앙의 자세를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예, 기복신앙이 문제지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복을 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어, 연초했던 설교입니다. 이렇게 다시 설교하는 이유는 우리가 복을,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을 더 배우고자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복신앙이 문제고 기복신앙의 삶의 태도가 문제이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성경 오백, 성경에도 오백 번 이상의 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후 제일 먼저 하나님이 복을 베푸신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에. 홍수 심판 후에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인터넷 기사에서 이런 책을 봤습니다. 성도는 우리 가족뿐입니다. 김민철 목사님이 쓴 책이에요. 근데 이번, 어, 엊그저께인가 기독교 서점에 가서 이걸 확인해서 들춰봤습니다. 성도는 우리 가족뿐입니다. 근데 이 김민철 목사님을 제가 봤어요. 십 년, 십 년 전인가 통영에서 목회 전문학교에서 뵌 분이에요. 그 기사 이렇게 보면 눈에 보이는 열매 없이 십 년이 넘도록 가족이, 가족하고만 예배드리지만 매 순간 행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목회를 할 수 있는 이유, 이렇게 기사가 났어요. 십 년 동안 경기도 이천에서 목회를 했는데 상가 지하에서 목회를, 어, 책 제목에 성도는 우리 가족뿐입니다. 들춰보면서 쭉 훑어봤어요. 그리고 그 기사를, 어, 왜 하나님이 드러냈고 책을 내게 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음, 하나님께서 이런 분들을 드러내셔서, 아, 대형교회, 세속화를 맞는, 걷는, 대형교회가 세속화는 아니고 세속화를 걷는 한국교회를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런 목사님들이 책이 나고 책을 이렇게 유명해지고 팔리게 되는지 그런 생각을 해봤을 때 하나님은 복의 개념, 큰 교회가 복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서 사도 바울처럼 가족뿐인 교회에서도 행복하고 감사하고 가는 목사님을 드러내셔서 이 복의 개념을 한국교회의 어떤 경종을 이루는 그런 것으로 쓰지 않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분 제가 아는 분이라 더 마음에 다가오더라고요. 예, 봤어요. 십 년 전, 십, 십이 년 전인가 통영에서 봤어요. 이렇게 그분과 같이 뭐 식사도 하고 옆에서 이렇게 같이 대화도 했던 적이 기억납니다.
이 같은 복에 대한 말씀은 구약뿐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이 복을 못 받았느냐? 그렇지 않아요. 복의 개념이 큰 규가 되고 물질적인 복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분은 복을 못 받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고 본인이 행복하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면 그게 복 받은 거예요. 예. 이 같은 복에 대한 말씀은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에베소 일 장 삼 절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새번역 성경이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예, 김민철 목사님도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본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행복하지 않은데 책을 쓰겠어요. 그래도 만족하고 행복하고 나름 내 의미가 있으니까 책을 쓰는 겠죠. 예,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어떤 처지 가운데 있을 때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로 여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거예요. 또 계속해서 복을 받고 있는 자로 여겨야 합니다. 그걸 믿는 거죠. 그런 사실이니까. 저는 최근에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을, 복은 언제 오나 하며 생각했는데 너무 물질적인 이 복만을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복을 물질적인 것으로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주님이 베푸신 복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않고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해야 돼. 자기 속마음속에서 깊은 내면서부터 나는 복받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선포하고 그런 의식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럼 오늘 본문 중심으로 받은 복을 어떻게 누릴 것인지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받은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오늘 본문입니다. 이십사 절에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복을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신다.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기에 첫사람 아담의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다섯 가지 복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그 축복은 영적인 것, 혼적인 것, 육체적인 것, 사회적인 것, 물질적인 것. 에덴 동산에서 다 있었어요. 육체적인 것도 있고 먹을 것도 뭐 다 있고 혼적인 거, 사회, 아담과 하와가 사회를 형성해서 혼적으로도 만족하고 영적으로도 만족하고 사회적인 이런 unity도 형성됐고 물질적인 것도 풍성했고 다섯 가지 축복이 다 있어요. 에덴 동산에. 그런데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덴 동산에서 축복이 제한되고 그 받은 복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형벌과 저주로 말미암아 인간 모두에게 죄뿐만 아니라 그 죄를 통한 저주가 계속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아담과 하와 이후로 저주가 계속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주가 끊어지고 다시 에덴 동산의 축복이 우리들에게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설명해주는, 성경이 설명해주는 내용이에요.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십사 절에 다 이게 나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게 저주, 이 저주는 나무에 달린 자, 십자가 달린 자 예수님이 저주를 받아서 우리를 대신해 줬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우리까지, 이방인인 우리까지 온 겁니다. 이제 에덴 동산의 저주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았기에 우리에게 끊어진 것입니다. 아브라함만 누렸던 복은 아브라함 자신에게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까지 각자 각자에게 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미친 것입니다. 아론의 축복의 기도는 하나님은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복을 잘 보존하도록, 보존하도록 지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Protect, 지킨다는 거죠. 이 말씀 우리가 받은 복을 빼앗은 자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누가 복을 빼앗습니까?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에요. 도둑, 도둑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우리 마음의 도둑, 물질을 빼앗고 정신을 빼앗고 영을, 영적인 걸 빼앗고 도둑이 있다는 거예요. 도둑이 예? 잘 지켜야 돼. 우리 마음을 지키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마귀가 죄를 통하여 우리의 복을 빼앗습니다. 뭐를 통하여 뺀다고? 죄를 통하여. 그러니까 작은 죄도 용납하면 안 돼요. 작은 죄, 가정에서 죄, 내 개인적인 마음의 죄 이런 걸 용납하면 안 돼요. 복을 빼앗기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 하나님의 복이 매일의 실제가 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실제적인 복이 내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십오 절이에요. 주님은 우리들을 향한 얼굴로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들을 환한 얼굴로 대한다. 환한 얼굴. 환한, 성질난 그런 환한이 아니라 환한, 밝은 얼굴로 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빛이신데 마치 태양빛처럼 우리를 밝게 비추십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입니다. 주 하나님은 태양과 방패이시기에 주님께서는 은혜와 영예를 내려주시며 정직한 사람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내려주십니다. 새번역 성경이에요. 그냥 이 성경에 있다 해갖고 그냥 뭐 태양, 방패 그게 아니라 신앙생활 해보세요. 십 년, 이십 년은 하나님 나를 태양과 같이, 예? 방패와 같이 보존하시고 지키셨다는 걸 간증 다 할 수 있어요. 예?
주 하나님은 태양과 방패처럼 우리에게 밝은 면을 보게 합니다. 부정적이고 슬픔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김민철 목사님 얘기했지만 십 년 동안 지하교회에서 가족만 예배드렸으면 얼마나 슬프고 부정적이고 그래요. 인터넷 페이스북 하다 보면 참 여러 종류들 만나요. 목사님들 여러 개 이게 훑어보고 살피면 진짜 부정적인 목사님 많아요. 악담하거나 교단이나 이런 걸, 어, 좀 증오가 느껴지는 부분도 많고. 근데 이 김민철 목사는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행복하다고. 왜? 하나님이 태양이고 방패처럼 지켜줬다는 것을 시편 팔십삼 편에 간증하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항상 환한 얼굴로 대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줘요. 부정적인 에너지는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공격하고 그 마귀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얼굴은 마음이 가는 사람들에게 돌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머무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는 태양처럼 우리의 삶을 보시며 환하게 웃으시고 은혜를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이를 철원에 전학시키고 떨어져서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움도 있지만 또 다시 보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 예? 이, 이 하나님이 해요 방패시라는 것이 이해가 안 되면 우리 아이들을 생각해보면 돼요. 자녀들을 생각해보면 돼요. 너무나 보고 싶고 얼굴이 환한 벗고 늘 이렇게 보고 싶고 얼굴이 가고 그러잖아요. 하나님도 우리한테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지식적인 설교 하나님 그렇대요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자녀들을 보고 관계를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를 생각해보면 돼요. 저도 부모님 없이 컸지만 형님 누나들이 어렸을 때 되게 이뻐했어요. 그 기억나요. 막 귀여워하고 이뻐하고 그런 게 기억이 나요. 음. 어쨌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환하게 대하시는 건 미소 지으면서 예, 기뻐하고 존재 자체만으로도 즐거워하고 음? 맞아주고 그런 느낌, 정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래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모든 은혜, 물질적인 은혜, 살아가는 은혜, 관계의 은혜 다 적용된 모든 은혜라고 쓰니까 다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찬송 부를 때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러잖아요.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이었던가요? 받은 복을 세어보라. 받은 복을 안 세니까 원망불평이 나오는 거죠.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다. 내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 부어졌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 하나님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환한 얼굴로 긍정해 주셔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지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봐주시고 용납하시고 회개만 하면 다시 얼굴을 돌리셔서 이쁘게 봐주는 거예요. 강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제 은혜의 보좌, 은혜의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주시는데 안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다 받아야 돼요. 그냥 주는데 왜 안 받아요? 받으세요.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도 보시고 우리의 실수도 이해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이해해요, 다. <coughs> 문제는 우리가 예배와 말씀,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매일 개인 예배도 나가지만 공적인 예배도 나가서 주의 자녀들과 함께 교제하고 박수치면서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스트레스와 죄가 풀어지고 이해가 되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갈 이유가 있는 거예요. 혼자 하지 마시고 공예배 가운데 나오셔서 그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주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들에게 향해서 평화를 주십니다. 이십육 절이에요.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가 향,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 평강을 새번역 성경은 평화로 번역했어요. 평화. 예. 성경에서 하나님이 얼굴을 어, 다른 곳으로, 우리에게 있던, 우리에게 얼굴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다른 곳으로 돌리는, 예, 돌리실 때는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거나 불순종했을 때였어요. 이 구약 이스라엘 성경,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돌릴 때가 있었어요. 사사기에 사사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막 괴롭히고 할 때 하나님 얼굴을 돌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잘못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사사가 딱 일어나서 정권을 물려주고 평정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때 얼굴을 돌린 거예요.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사 절이에요. 어찌하여 얼굴을 돌리십니까? 우리가 고난과 억압을 당하고 있음을 어찌하여 잊으십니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찌 얼굴을 돌리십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보호하지 않는 것 같고 지키시지 않는 것 같으면 하나님 어찌 얼굴을 돌리십니까? 기도하고 질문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얼굴을 돌리진 않았나, 다른 곳에 있진 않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얼굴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대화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더욱 필요한 시대입니다. 시대가 타락할수록, 교회가 힘을 잃어갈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이십육 절이 말하는 것처럼 평화가 찾아옵니다. 평화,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예배하면 평강이 쫙 찾아오는 거예요. 평안하면서 주님이 알았다 하면 그런 음성도 들리고, 어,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런 마음의, 예? 뭉클함이 찾아오는 거죠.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예, 아론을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축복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근심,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진정으로 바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평강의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이십육 절이 바로 인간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복인 평강의 복입니다. 최고의 복이 뭐라고요? 평강의 복. 불안하고 두렵고 짜증나는 게 아니라 늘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그래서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평강의 복이 있어요. 평강. 모든 복보다 가장 기본되고 기초되고 그 복이 평강의 복입니다. 이것이 아론의 축복 기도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지키시며 환하게 웃으시고 은혜를 선물로 주십니다. 얼굴로, 얼굴을 들어서 평강과 번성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을 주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을 물질로 한정시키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에 맞는 자존감과 품격을 누려야 됩니다. 물질도 누려야겠지만 물질은 그냥 주어지는 거고, 물질의 복은 그냥 주어지는 거고, 평강의 복이 먼저 있어야 되며, 그리고 하나님 자녀에 맞는 자존감, 자존심, 품격을 누려야 하는 거죠. 품격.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예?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론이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준다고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아론 축복 기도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절대적 권위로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그 축복은 하나님 자신의 명예와 품격을 걸고 한 것이기에 반드시 응한다는 믿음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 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축복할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우린 다 예수 믿으면 제사장, 왕같은 제사장들. 근데 제사장의 권능과 권세를 누가 행사하나요? 그럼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성결하게 사는 사람들이 그런 권세가 나타나는 거야. 아무나 그런 게 아니야. 예수 믿었습니다. 그럼 안 믿어지는데 내가 어떻게 제사장이야? 그런데 어떻게 축복을 할 거예요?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축복할 권세가 있어요. 서로가 축복해야 돼요. 목, 목사만 축복하는 게 아니라 축복 기도를 하는 거죠. 예배 때. 그냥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자들로서 살아가야 돼요. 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도 서로 축복하고 가장으로서 축복하고 아내로서 남편은 서로를 축복하고 격려할 때 그 복이 임하는 거예요. 복을 받았어요 이미. 근데 축복을 안 해. 하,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너는 공부도 못하고 평생을 살 거야. 저주를 하는데 축복이 오나요? 자꾸 축복해줘야죠. 더주 축복. 예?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이 아론의 기도를 가지고 예? 예? 축복 기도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예? 이 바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축복하는 게 아니라 고린도후서 축복하는 거야. 이걸로 오늘부터 바꾸려고 그래요. 아론은 제사장의 축복문으로 설교 끝나고 축복을 할 겁니다. 예배 끝나고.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는 자의 자존심, 나는 제사장으로서 자존심, 이런 걸 가지고 서로를 축복할 때 축복이 오는 거예요. 예? 목사로서 축복할 때니 여러분도 축복을 받으시고 매일 개인 예배와 공적인 예배 나와서 하나님을 찾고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서로를 축복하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복을 다 줬어요. 마귀한테 뺏기면 안 돼요. 예? 복을 줬는데 뺏기는 거야. 죄를 져갖고 두렵고 불안하고 짜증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 뺏기는 거예요. 예? 성경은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하나님 빛에 들어가게 해서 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이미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너희는 택사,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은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어두운 데 불러줘. 어두운 데가 뭐예요? 그런 거. 죄, 죄 가운데 빠져서 세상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나 자신을 원망하고 저주했던 다 저주야. 아, 누굴 악담하고 하, 그러면 늘 긍정적으로 하나님은 태양이고 태양빛에 앉아서 태양의 빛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에너지를 받아서 누굴 축복해주고 잘 될 거라고 얘기해주고, 아 나도 스스로 스스로 축복해줘. 나 잘 될 거야. 나 목회 잘 될 거야. 나 잘 될 거야. 하나님 분명히 복을 주셨어. 그 여유와 여유와 뭐죠? 안락함과 평안함이 내게 밀려 들어오고 나갈 때 복이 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복 받은 사람입니다. 이미 이미 복을 받았어요. 서론 본론 다 끝났어요. 근데 그렇게 믿고 살아갈 때 복이 임하는 거예요. 물질적인 복, 복도 그때 임하는 거죠. 이 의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었다. I am blessed. Blessing 하면서 서로를 축복하고 나 자신을 서로 나 자신을 내가 축복해야 돼요. 아무도 축복 안 해서 어렸을 때 너 잘 될 것이다. 아, 훌륭한 사람 될 거야. 이렇게 축복한 적 없어요. 저도. 그러니까 스스로 축복해야 돼요. 안 해줬으니까. 내가 제사장이야. 스스로 김종만 내가 축복한다. 잘 될 거야. 힘을 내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의 어둠을 물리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문화가 있습니다. 서로 얼굴 붉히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지적하고, 그러나 하나님 이제 태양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영광의 광채를 바라보고 서로 축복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교회에서 예배 가운데 축복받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복을 누리겠습니다. 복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복을 마음에 여호와 기쁨으로 나눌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놀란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양 드리겠습니다.